네, 여러분 저번 시간까지 삼각형 마무리 지었고 이번 시간부터는 사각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가장 먼저 나오는 사각형, 지금 평행사변형이네요. 평행사변형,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도형이죠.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의 뜻하고 성질하고 한번 알아보죠. 먼저 평행사변형, 뭐가 평행사변형이냐? 평행사변형의 뜻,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바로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 이렇게 대변이 서로 마주보는 변이 이렇게 평행한 이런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하죠. A, B, C, D 이렇게 이름을 붙인다면 대변이라는 것은 뭐예요? AD의 대변, 반대쪽에 있는 대응하는 변이에요. BD, BD하고 는이 아니죠. 는이 아니라 평행하다. BC하고 평행하다. 그리고 또 AB는 뭐랑 평행하다? DC하고 평행하다. 이렇게 두 쌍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평행사변형에 있는 성질도 알아봐야겠죠. 성질. 가장 크게 세 가지 성질이 있어요. 세 가지. 첫 번째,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아요. 각각 같다. A, D, B, C 이 변하고 A, B, C, D하고 평행해야 되기 때문에 길이가 서로 같을 수밖에 없어요. AD하고 BC하고 길이가 같아요. 또 마찬가지로 AB하고 DC하고 길이도 역시 같습니다. 이런 성질이 있고, 여러분 같다는 거요 알 수 있겠죠? 또 두 번째 성질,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요.
대각이라는 건 뭐죠? 각 A의 대각하면은 대응하는 각, 반대쪽에 있는 각을 말하는 거예요. 각 C하고 크기가 같습니다. 또 각 B하고 각 D하고도 크기가 서로 같겠죠. 이렇게 두 가지 성질은 사실 평행사변형을 생각해보면 아, 각의 크기가 같겠구나, 그리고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겠구나 알 수가 있어요. 그쵸? 세 번째는 뭐냐? 세 번째 성질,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합니다. 두 대각선, 여기서 대각선을 다른 색깔로 그려볼게요. BD 이 대각선하고 그리고 AC하고 이렇게 대각선을 서로 그었을 때 하나의 대각선이 나머지 대각선을 2등분해요. 또 BD도 마찬가지로 AC를 2등분합니다. 이렇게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럼 앞에서 알아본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문제 보죠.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X와 Y의 값을 구하여라. X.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 뭐였죠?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 이런 성질이 있었죠. 그래서 X가 얼마다? 7이다. 7cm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X는 7cm. 또 Y는 역시 반대쪽 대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Y는 6cm가 되겠죠. 여러분 쉽게 이해되죠? 그 다음에 오른쪽 2번 볼까요? 2번에서는 지금 보니까 평행사변형 안에서 대각선을 두 개를 그었네요. 대각선을 그었고 먼저 X부터 구해보죠. BD가 대각선 AC를 2등분하기 때문에 이만큼이 지금 5cm면 반대쪽도 얼마가 돼야 되겠어? 여기도 5cm 돼야 되겠죠. 그래서 X는 얼마? X는 5cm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또 Y는 보면은 지금 BD 전체의 길이가 12cm이기 때문에 2등분 되기 때문에 반이죠. Y는 12의 반 얼마? 6cm 알 수 있겠죠.
그 다음 문제 봅시다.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먼저 1번에서 각 X의 크기는 어떻게 구할까요? 평행사변형의 성질 어떤 게 있었죠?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지금 B가 84도고 D도 84도예요. 두 개가 같아요. 왜요? 대각이니까. 대각이니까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죠. 또 A가 X면 또 어디가 X도겠어요? 각 C가 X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사각형 내각의 합은 얼마죠? 360이기 때문에 X 두 개하고 2X하고 84 두 개, 2 곱하기 84를 했을 때 얼마가 나와요? 360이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 도, 각도를 좀 써줍시다. 그 다음에 이 식을 풀면 x를 구할 수 있겠죠. 2x 더하기 168은 360. 그러면 2x는 얼마? 2x는 360도 빼기 168도. 계산하면 얼마죠? 2x는 192 이렇게 나오나요? 192도. 따라서 x는 얼마? X는 96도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2번 보죠. 2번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X의 크기 어떻게 구하죠? 먼저 우리가 쉽게 보이는 각도부터 따져볼까요? 여기가 얼마죠? 120도라는 거 여러분 아시겠나요? 대각이기 때문에 크기가 서로 같겠죠. 그러면 이 X라는 각도는 어떻게 구해요? 삼각형 BCD 의 내각의 합이 얼마? 삼각형이니까 역시 내각형이래. 삼각형 내각의 합 180도, 180도이기 때문에 30도 더하기 120도 더하기 X도 했을 때 얼마? 180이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 X를 구해볼까요? 150 더하기 X는 180, X는 얼마? 30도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다음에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용하여 길이 구하기 해봅시다. 다음 그림의 평행사변형 ABCD에서 선분 AE와 선분 DF는 각각 각 A와 각 D의 이등분선이다. AB의 길이가 8cm이고 AD의 길이가 13cm일 때 EF의 길이를 구하여라. EF 지금 여기 말하는 건데 어떻게 할까요? 알려준 게 뭐가 있죠? 각을 2등분했다. 이 성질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전에 배웠던 엇각 기억나나요? 엇각? 1학년 때 배웠었죠? 1학년 2학기에서 엇각 배웠었는데 지금 이 각도 있죠? 이 각도하고 이 각도하고 어떻겠어요? 같아요. 왜? 엇각이니까. AD하고 BC는 서로 평행하죠. 그렇죠? 평행하기 때문에 엇각의 크기는 같겠죠. 또 같은 각이 하나 더 있어요. 어디? 지금 쌤이 각을 애매하게 표현한 것 같아. 여기랑 어디랑 같아? 여기랑 엇각이라는 소리예요. 또 어디랑 어디가 엇각이야? 다른 색깔로 표시할게요. 주황 색깔로 이 부분하고 어디가 엇각이죠? 여기가 엇각이에요. 여기가 엇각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 노란색끼리 서로 각도가 같겠죠. 이 각도가 같은 것을 이용해서 뭐를 알 수가 있냐면 지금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칠한 부분은 각도가 다 같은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 ABE가 무슨 삼각형이에요? A하고 E하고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 알 수 있나요? 보이나요? 이만큼이 얼마? 8cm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또 같은 방법으로, 비슷한 방법으로 지금 여기가 몇 cm죠? 여기는 평행사변형이니까 두 대변의 길이가 같아요. 8cm예요. 그러면 역시 노란색으로, 주황색으로 칠한 이 부분, 이 부분 하고 여기하고 각도가 전부 같겠죠. 전부 같으니까 삼각형 DCF도 무슨 삼각형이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8cm였으니까 FC 역시 몇 cm? 8cm 알 수 있겠죠.
이렇게 구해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EF의 길이니까 EF의 길이라는 건 8cm에다가 8cm 두 개를 더하고 뭐를 빼면 돼요? 얘를 바로 이렇게 숫자로 나타내지 않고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BE의 길이에다가 FC의 길이에다가 두 개를 더하면 지금 FE 이 부분이 두 번 들어갔거든? 두 번 들어갔으니까 지우고 BC라고 표현합시다. BC. BC는 BE 더하기 FC에다가 FE가 지금 두 번 들어갔으니까 FE의 길이를 빼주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얘를 숫자로 길이로 나타내면 BC가 지금 13cm라고 했어요. 13. 13cm는 BE 8cm 더하기 FC 8cm 더 빼기 FE의 길이 이렇게 나오니까 FE 구할 수 있겠죠. 그쵸? 16 빼기 얼마 해야 13이 나오죠? 3cm겠네요. 따라서 FE의 길이는 얼마다? 3cm다. 구할 수 있죠. 하나만 더 해봅시다. 다음 그림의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B의 2등분선과 AD의 교점을 E, 그리고 각 B의 2등분선하고 CD의 연장선의 교점을 F라고 할 때 이때 뭐를 구하여라? DE를 구하여라. DE 이 길이를 구하여라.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방금 풀었던 문제랑 굉장히 유사하게 접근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각의 2등분선 두 개의 각이 같다고 했거든요. 두 개의 각이 같으니까 얘를 좀 다른 색으로 표현을 해볼까? 빨간색으로 이 각하고 이 각하고 같고 또 어떤 게 같아요? 여기가 같겠죠. 왜? 아랫부분 각과 서로 엇각이니까. 그쵸? 그러면 ABE가 무슨 삼각형? 무슨 삼각형? 삼각형 ABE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이등변이니까 AB의 길이하고 뭐하고 AE의 길이하고 같겠죠. 얘가 3cm니까 AE 역시 몇 cm? 3cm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러면 DE는 얼마? 5에서 3 빼니까 2cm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